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미국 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기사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다들 그 신용등급 강등으로 이천십일 년에 주가가 급락을 했다라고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팩트 체크를 좀 하자면요, 실제 유럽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던 거였어요. 제가 그 당시에 증권사 직원이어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이 뭐 전혀 영향이 없진 않았었지만요, 좀 미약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미국 신용등급이 하락하던 이천십일 년 팔월에요, 미국 채권의 금리도 하락을 합니다. 주가는 큰 영향이 없었고요. 어, 그때 주가가 급락을 했던 건요, 이탈리아 총리 베를루스코니가요, 그 전까지만 해도 이탈리아 부채를 갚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다가 칠월 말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이탈리아가 뭐 돈을 못 갚을 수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그 총리가 미성년자 불러다가 그런 파티까지 열었었죠. 그러면서 여론이 안 좋아지고 유럽에서 자금들이 이제 빠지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유럽 국가들의 채권금리가 급등을 해요. 좀 정확한 인과관계를 알고 투자를 해야 되죠. 다우산업 주가를 보면요, 팔월 오일에 신용등급 강등 이야기를 하는데 주가는 그 전부터 하락을 하죠. 팔월 전부터 유럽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있었고요. 이탈리아가 문제가 되면서 주가가 서서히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오일에 발표하고 나서는 거의 그냥 바닥을 좀 다지는 그런 수준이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주가는 그 전부터 하락을 했고 이틀 더 하락을 하다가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죠. 자, 이거는 그리스인데 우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국가 십 년물 금리가 사십 퍼센트를 넘어갈 정도로 망한다는 이야기가 나왔었고요. 그리스를 뭐 유로에서 탈퇴시켜야 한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었죠. 이천십일 년부터 금리가 급등을 합니다. 이탈리아 십 년물 국채금리인데요. 여기도 이천십일 년 들면서 상승을 하죠. 상식적으로 미국에서 문제가 생겨서 신용등급이 하락을 하는데 유럽 국가들의 금리가 급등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지 않나요? 유럽에 계속 문제가 있었고요. 이탈리아에서 돈을 못 갚겠다라는 그런 신호를 보내면서 유럽 전반적으로 문제가 번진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급락을 했고 그 뒤로 유럽에서는 금리를 거의 제로금리로 낮췄었죠. 자, 미국채 십 년물인데요. 이천십일 년 오월이 금리가 가장 높았고요. 그 뒤로 계속 하락을 하죠. 자, 팔월에 신용등급 강등에 대한 발표가 나왔는데 금리는 더 하락을 합니다.
상식적으로 신용등급이 하락하면은 금리가 올라야 하잖아요. 근데 미국 신용등급으로 인해서 금리의 영향은 제한적이다 또는 영향이 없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이천십일 년 팔월의 주가 하락은요, 유럽발 위기였고요. 이게 십 년이 지나니까 어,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으로 인한 거라고 이제 둔갑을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환장을 하겠어요. 기자하고 유튜버 간에 팩트체크 없이 그냥 그 당시에 어떤 사건이 있었으니까 이게 주가가 하락을 했네? 그러면은 그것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이래서 일반 분들이 네, 잘못된 정보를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경기 침체 시에 금에 투자하라는 거. 경기 침체 시에는요, 금 가격도 함께 하락을 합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제가 몇 번이나 그런 이야기를 했다가 금 투자자한테 욕을 많이 먹었는데 실제 차트라든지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줘도 안 믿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터졌을 때 그때 금 가격이 국제 금 시세가 급락을 하고 환율이 급등하니까 그때 알아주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 내용인 미국 신용등급 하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실제 몇 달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는 거예요. 피치가 국가부도 위험에 처했는데 여야 공복 계속되니까 이거 문제다라고 했었고요. 어, 근데 실제적으로요, 여야 합의 안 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것도 이천십일 년으로 기억을 하는데, 왜냐하면요, 그때쯤에 한번 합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셧다운이라고 해야 되나? 공무원들 뭐 한 삼십 퍼센트인가? 무급 휴가로 <laughs> 이렇게 대기 발령 내버렸고요. 제가 이거 왜 기억을 하냐면요, 그 당시에 미국에서 여야 합의 안 되고 뭐 부도난다고 하니까 제가 풋옵션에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주가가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그런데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 저는 돈을 날렸죠. 어, 그래서 저는 과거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또 피치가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빚이 크게 늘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맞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재정 지출이 급등을 했는 거지 뭐 특별한 건 없죠. 그러니까 재정 정책으로 인해서 또는 뭐 외부적으로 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는 거를 금융정책인 금리 인상으로 지금 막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현재 미국의 경제는 너무나도 좋죠. 그래서 피치에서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하니까 백악관에서 강력하게 반대를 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경제가 좋은데 왜 강등시키냐는 거예요. 백악관에서 이렇게 반대하는 이유는요, 제 생각에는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상을 멈추겠다는 신호를 줬잖아요. 그럼 더 이상 금리가 오르지 않을 건데 이렇게 신용등급을 강등시켜 버리게 되면은 보통 tranche라 해가지고 금융기관들이 신용등급 뭐 에이에이에이에 투자하는 비중, 그리고 에이에이에 투자하는 비중, A에 뭐 투자하는 비중이 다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 규모가 줄어들게 되면은 채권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시장 논리로 인해서. 그러면 <laughs> 자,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을 멈춘다고 했는데 이런 시장 논리로 인해서 미국 채권 금리가 올라가 버리게 되면은 미 정부에서 부담되어야 하는 이자가 많아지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이걸 좀 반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미국의 십 년물 국채 금리를 보면요, 또다시 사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죠. 이게 정상적인 움직임이고요. 올해 주가 상승률이 이천구 년 이후에 뭐 최고의 상승률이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피로감 분명히 있을 거고, 아마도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의 조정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고요. 어, 이천십일 년 미국의 케이스 실러 부동산 지수를 보면요, 큰 변화 없었어요. 그 당시에 연준이 양적 완화 돈 엄청나게 풀어놨었잖아요. 정리를 좀 하자면요, 이천십일 년에 신용등급 하락 당시에 주가도 채권도 부동산도 큰 변화가 없었고요. 실제 유럽 문제로 인한 발생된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피치의 미국 신용등급 하락은요, 그냥 단기간에 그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